애들 킥보드 쭉 타고 가다가 이렇게 방지턱에서 펑 하면 어때요? 이 킥보드 위치가 여기 딱 닿았을 때 비장의 위치예요. 비장의 위치. 그래서 애들이 비장이 찢어지거나 터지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 킥보드. 그래서 비장, 아까 얘기했죠. 혈액을 저장하기도 하고 적혈구 같은 것들을 얘네 이제 없애기도 하고 또 면역 같은 것들을 해서 항체를 형성하기도 하고 또 얘네들을 잡아먹을 수 있는 대식세포라고 하는 애들을 저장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장은 어떨 때 가장 많이 다쳐요? 애들 킥보드 쭉 타고 가다가 이렇게 방지턱에서 펑 하면 어때요? 이 킥보드 위치가 여기 딱 닿았을 때 비장의 위치예요. 비장의 위치. 그래서 애들이 비장이 찢어지거나 터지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 킥보드 때문에. 그래서 킥보드를 탈 때도 이렇게 해서 타는 것보다는 사실은 이렇게 해서 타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할 때 꼭 이거 헬멧이랑 이런 것들을 써주게끔 해줘라 라는 거죠. 자, 이분. 이분 특이하죠? 여기 코선 있죠? 여기가 외비, 내비, 부하입니다. 기도, 기관지, 쭉, 쭉, 쭉. 심장, 그죠? 상폐, 중폐, 하폐. 여기 어디예요? 비장. 비장이 이렇게 표시가 되면 비장이 잘 안 좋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아까 혈액을 머금고 혈구 같은 것들을 파괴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것들이에요? 그런 세포 같은 걸 저장하는데 그런 걸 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혈액에 관련된 것들을 하기가 조금 어렵다. 즉 면역이 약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도 이 비장이 계속, 근데 이거 꼭 보면은 뭐가 있는 것 같죠? 근데 짜면 안 돼요. 짜면 더 커져요. 이 사람의 몸이 좋아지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면 얘가 자연적으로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